할렐루야. 우리 같이 인사 나누고 축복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당신 안에 계신 주님과 한 분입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갈릴리 일대를 다스리는 헤롯 왕의 신하가 아들이 병이 걸려 거의 죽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 와서 아들이 살았다 가라 하는 말을 믿고 가다가 이렇게 정말로 왕의 신하의 아들이 고침받았고 예수님 말씀한 그 시간에 고침받았다 하는 성경 이야기고, 이것이 두 번째 표적이라, 두 번째 했다는 것이 아니라 이 갈릴리 가나에서 두 번째라. 많은 기적 가운데 특별히 이렇게 갈릴리 가나에서 두 번째 했다는 것이 의미가 있고 새겨야 할 이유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기록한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 이름을 밝히지 않는 왕의 신하입니다. 왕의 신하라고 했는데 그 왕은 헤롯 왕입니다. 헤롯 왕은 되게 고약한 왕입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고, 둘째로 그 의인 세례 요한을 참수해서 그 머리를 소반에 담아갖고 자기 옆에 가져오게 하고 자기 부인에게 주게 한 그런 끔찍한 고약한 왕인 것입니다. 또 이 사람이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빌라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려고 죽이려고 할 때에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라 하니까 갈릴리 왕인 헤로드에게 보이고, 헤롯은 기적을 베푸는가 참말인가 하고 흥미를 가졌지만 예수님이 대답해 주지 않으니까 그렇게 비방하고 조롱하고 욕하고 다시 빌라도에게 보낸 그런 장본인이 됩니다. 이 헤롯 왕의 그 북쪽 수도는 디베리아라 그러는데, 이 디베리아를 동족과 이 모든 그런 유대인들을 사용해서 큰 도시를 짓고 디베리아라고 해서 수도로 삼은 사람입니다. 왜 디베리아라고 그러느냐? 그 당시 디베라라는 로마 황제 이름을 따서 로마 황제에게 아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왕입니다. 그 왕의 신하가 병이 걸려서 이렇게 가나까지 오게 됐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사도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이런 인간도, 이런 몹쓸 그 인간도 왕의 신하에 거기에 이렇게 자기 일신상의 유익만 위해서 붙어서 신하 노릇하는 사람도 믿기만 하면 기적이 일어나고 복을 준다 하는 것을 기록한 내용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왕의 신하, 이 이름을 밝히지 않은 이 신하는 사실인즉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그 행실과 직업과 모든 걸 볼 때 유대인의 감정을 보면 잘 됐다 그놈. 그는 그렇게 살더니 지 아들 병들었으니 죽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선입견이 들 수 있는 사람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의 신하가 아들이 병이 들어 가버나움에 있었는데 이 사람 집이 가버나움입니다. 예수님께 달려온 것이 대바람에 달려온 것이 아니고 병이 걸린다고 해서 다 사람이 죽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병이 걸렸으니까 뭐 괜찮겠지 하고 그 왕의 신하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약과 의원과 약방과 다 노력을 해보았지만 점점 점점 이제 병이 깊어지고 이제는 하루가 넘기기 어렵다. 거의 죽게 되었다라고 하니까 그때에 예수님께 달려왔다 하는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 지금으로 와서는 청와대 비서실장 같은 사람은 대한민국 주권이 미친 안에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옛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절대 권력을 누리는 헤롯 왕의 신하라면 그 웬만한 건 다 하는데 뭐는 못합니까? 아들이 병들었는데 거의 죽게 될 그것을 스톱시킬 수가 없다는 것이 이 사람의 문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 온 지역을 성경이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갈릴리에서 가나까지 왔는데 가나에 예수님 유대 땅에 있다가 가나에 방금 도착했다 하는 말을 듣고 이까지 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왔다 하는 것이 의미로 다가오지 않지만 그 지역은 이수로 거리가 100리길 400km, 140km가 되는데 15km는 그저 평지로 가는 것이고 나머지 25km, 한 60리길은 해발 600m 고지가 거기 가나의 도시가 거기 있는데 산으로 산으로 계속 올라가는 험한 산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먼 거리 험한 산길을 대바람에 온 이유는 이 사람의 수준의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이 사람이 자기 아들이 거의 죽어가는데 살릴 수 있다라는 믿음과 희망, 소원이 없으면 못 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거리가 굉장히 멀지만 지금 숨이 깔딱깔딱깔딱 그렇게 정말로 거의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이라도 살려야 된다 소원을 두고 이렇게 예수님의 소문을 들어보니 예수님만 빨리 내 집에 모시고 오기만 하면 고칠 수 있다 하는 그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먼 이 거리에 시간에 이런 위험에 모든 것을 뚫고 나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망이 가득한 사람은 할 수 있는 일도 안 해버려요. 그런데 믿음의 특징은 그 어떤 어려움도 뚫고 나가서 자기가 믿는 데까지는 행동을 옮기는 것이 믿음의 특징인 것입니다. 왕의 신하가 하는 일과 믿음을 가지게 된 계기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통치자는 백성들의 민심과 여론과 특별한 사항이 있는가 없는가를 잘 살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 여론조사 이런 걸 하고 무슨 사건이 일어나면 누가 또 어떤 특출한 인물이 민심을 인기를 얻고 막 여론이 올라가면 그 사람이 쪽으로 민심이 기울이면 통치자에게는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특별히 독립국가가 아니고 로마 황제로부터 왕권을 인어받아서 대리하는 이런 언제든지 민심이 요동쳐서 왕을 몰아내고 독립하라는 그런 나라. 다시 말하면 우리 일제시대에 그 독립투사는 매일 순사들이 일을 범하듯이 그런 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의 신하가 하는 일이 뭡니까? 그 당시 빅뉴스, 핵심적인 뉴스의 태풍, 예수님이 민심을 얻고 기적을 행한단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을 신하들은 일을 보고하듯이 예수가 어디에 왔습니다. 예수가 무슨 일을 했답니다. 기적이 일어났답니다. 예루살렘에서 막 난리가 났답니다. 무슨 난리였냐? 백성들이 막 몰리고 막 그냥 메시아로 막 이런 보고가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일을 했습니다. 뭐 이런 그 사람이 왔습니다. 이런 보고를 하는 사람인데, 그런데 자기 아들이 거의 죽게 되니까 그 보고에 청한 것을 알고, 아하, 그 예수라면 내 아들을 고칠 수 있겠다. 모시고 오기만 하면 되겠다. 여러 사건, 하루 일어났던 일이 아니라 계속 일어나는 그 보고를 보니까 분명히 예수는 내 아들 병 고치는 문제도 없다. 문제는 예수님이 와야 되는데 이 경내 갈리 왔으니까, 가나에 왔으니까 됐다. 내가 가야 되겠다. 반드시 내가 모셔오리라. 그러면 내 아들이 낫는다 하는 이 믿음이 그를 백리길, 어려운 길을 가게 된 것입니다. 그 외에 많은 것을 추론할 수 있지만 하여튼 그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성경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47절 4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이걸 풀어서 말하면 이것입니다. 저는 왕의 신하입니다. 제가 온 것은 예수님께서 이러이러했기 때문에 내가 그 소식을 듣고 내 아들도 고칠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을 알고 캐퍼나움, 가버나움에서 예수 오신다는 말 즉시 이렇게 왔는데 낮 12시쯤 정오쯤 돼서 왔습니다. 예수님, 꼭 내려가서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그렇게 말하면, 아, 그래, 네가 왕의 신하냐, 거기서 왔냐, 그래, 내가 가서 반드시 손을 얹고 낫게 해주리라. 이럴 줄 꼭 믿고 왔는데 예수님이 대답하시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48절, 너희는, 너는 이런 뜻이냐, 너희와 같은 인간들은 복수니까 너와 같은 사람들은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는 믿음으로 말했는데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하는 말이, 너 믿고 왔다고 했는데 내가 가서 정말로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서 아들이 그 죽은 아들이 살아나면 예수님 정말 메시아구나 하고 믿을 사람이지, 네가 지금 나한테 온 것은 믿고 온 것이 아니라. 그런데 예수님 말씀이 안 된다도 아니고 된다도 아니고 하여튼 그렇게 말을 하는데 많은 사람 앞에서 그렇게 말하니까 이 말은 왕의 신하에게는 어떤 말로 들리냐? 굉장히 자기 믿음이 자기를 위한 그 믿음이지 예수를 진짜 믿어서 온 것은 아니다. 믿어갖고 모시고 가서 고쳐주면 좋고 그럼 내가 믿을 것이고 아니면 아니고 라고 했는데 그 포장된 속마음이 들통나버립니다. 예수님이 그냥 그 속마음, 진짜 믿음 아닌 것을 들춰버렸습니다. 그러니 이 왕의 신하의 마음에는 어떨까요? 너무너무 창피하고 너무너무 억울하고 너무너무, 그런데 이게 이 믿음이라는 것이 비슷비슷하거든요. 이게 사실은 비슷비슷해. 근데 이와 같은 믿음이 굉장히 교회에서 많습니다. 이런 믿음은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을 가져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왕의 신하같이 그만큼 그런 위치에 살고 도덕적으로 지탄받을 그런 인물들은 아니라 할지라도 뭐겠냐? 이와 비슷한 믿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왕의 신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 속망에 들떠나고 너는 믿음이 그 부족하다 이것이죠. 그래. 전혀 믿음이 아니다는 말은 아닌데 예수님은 창피를 주거나 이 사람을 그냥 화가 나서 그냥 막 하고 이렇게 가야 될 텐데 예수님 너무너무 냉정하거나 내가 그래도 간청을 했고 다 이야기했고 그 멀리 왔는데 아, 수고했구나. 그래, 아들이 죽게 됐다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느냐. 내가 가주리라. 이렇게 위로와 격려와 자기가 상상하는 그 말을 할 줄 알았지 이런 말을 할 줄은 상상도 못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말은 거절이 아니고 너 아들을 살리려면 정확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 부적과 기적을 일어나는 그 믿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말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여기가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오래 믿어도 10년 믿어도 20년 믿어도 복을 잘 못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믿음이 없어 그래요. 믿음. 그런데 이런 믿음은 뭡니까? 예수님이 말하는 대로 그대로 믿는 믿음이어야지 내가 생각하는 믿음대로는 아닌 거예요. 예수님이 내 정성을 보고 내 이름을 보고 이렇게 하니까 복줄 걸로 믿는다 하는 것은 성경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예수님 그분 말을 믿고 예수님 그분이 하는 것을 믿고 내 아들이 죽었든지 안 죽었든지 관계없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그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왕의 신하가 그 말을 듣고 나아만 장군같이 화가 반짝 나서 이 요단 강물이 우리나라의 그 강물보다 뭐가 더 낫냐? 거기서도 목욕할 수 있지. 막 나듯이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수로보니게 여인이 자녀의 떡을 개에게 안 주겠다라는 예수의 말에 안 그래도 왜 나에게 개라는 말을 하냐 이렇게 막 하지 않고 옳소이다. 내가 유대인이 말한 개입니다. 그러나 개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풀서기를 먹지 않습니까? 풀서기 은혜라도 좀 주소. 그러니까 내가 이 말을 했으니 네 딸의 흉한 귀신이 나갔다 하듯이 이 왕의 신하가 그래도 에헴 할 만한 그런 신분인데 예수님 그 말에 발끈하지 않고 예수의 그 말을 그대로 받아서 그렇지요. 내가 그렇지요. 그 말이 맞습니다. 그와 같이 나는 죄인입니다. 그와 같이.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나를 동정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면 그분은 나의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 예수님 정말 좋은 분이네. 그런데 예수님이 격려하지 않고 이와 같이 말할 때는 뭡니까? 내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걸 인정할 때는 뭡니까? 예수님이 왕이 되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주로 모시기는 싫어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막 충격을 받으면도 그렇지, 당신이 말한 그대로 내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발 내려가서 내 아들 좀 고쳐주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은 이 사람이 예수의 말을 받아들였다 하는 그것입니다. 대개는 성질을 부리고 당신 아들도 다 고칠 수 있어. 가야 될 텐데 그게 아니고 막 붙잡는 거예요. 내 아들 좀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뭐라고 하는 거 하니까 가라. 내 아들이 살아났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그 말을 믿고 갈 인간이 있나요? 지금 집에 데려와서 안수를 해도 지금 나을까 믿으실까 말까 하는데 나으면 믿겠다 할 이런 믿음으로 왔는데 그냥 살았다 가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믿었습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입니다.
아멘.
믿고 가더니 보통 사람 한마디 하더니 그렇게 기분 나빠하는데 두 번째 말은 더 기분 나빠요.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싫다 그러면 싫다 그러지 뭐 그따 소리 합니까? 이렇게 아니고 그분을 보고 그분의 말을 받으니까 그게 믿어진 겁니다. 이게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믿고 가더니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 거리가 백리길 가고 험한 산길이니까 가다가 자기 집에 종들이 와서 주인님, 아들이 살았습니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언제 살았냐? 물어요. 어제 예수님 정오에서 1시쯤 말한 그 7시, 그 7시가 오후 1시예요. 그때입니다. 예수님 말한 그때구나 하고 확인을 한 겁니다. 확인. 근데 많은 사람들은 기적이 일어나면 뭡니까? 어제 예수는 상관없고 어제 말없고 내 아들 살았다 하고 뭡니까? 예수의 기적으로 보지 않고 잊어버려요. 그게 뭡니까? 마귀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스스로 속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사람은 뭡니까? 하나님의 명확한 그 말씀 선포의 그 타이밍을 확인하고 과연 주님은 그대로다, 말씀대로다 하고 갔어요. 그래 가서 또 뭐냐? 자기가 일어났던 그 모든 일들을 아들과 부인과 종과 모든 앞에서 간증을 한 겁니다. 내가 이렇게 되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거 보니까 예수님 말씀이 맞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래도 예수님 나 같은 자에도 긍휼 좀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예수님이 딱 빨리 가라지 않냐. 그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그분을 뵐 때 그것은 거짓말이 아니다 하는 감동이요. 그 은혜의 햇살이 쫙 내가 말하지 또 안 다르고 그래 왔더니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이것이 뭐냐? 이것이 증거에, 이것이 간증에. 이렇게 하니까 뭡니까? 집안 식구들 다 믿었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시 말하거니와 이 왕의 신하도 자기 노력이나 공로나 인격으로 민족적 애족, 애민 이런 것 때문에 기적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런 나쁜 놈도, 이런 자기밖에 모르는 놈도 그의 공로가 아니라 믿으면, 누구든지 믿으면, 누구든지 예수님 말씀 그대로 믿으면, 그대로 믿고 가면 그대로 된다 하는 것을 강력하게 말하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왜 놀라운 기적들이 안 일어나냐? 자기를 의지하고 이런 믿음, 믿고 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으로 위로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십시오.
아멘.
믿고 가십시오.